자, 원주각 첫 시간이지, 그지? 원주각. 원주각은 원주각에 대한 편견이 좀 있어가지고 이걸 좀 깨야 되는데, 원주각은 이미 다 배웠어. 어디서 배웠냐면 이 다시 외심에서 배웠다고. 외심에서. 외심에서. 물론 이제 원주각의 정의는, 수학적 정의는 뭐 따로 있는데, 외심에서 대부분의 원주각의 성질을 다 배웠어. 다. 그럼 봐봐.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이 이렇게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원의 중심을 작도하고 싶은 거야. 원의 중심을. 원의 중심을 작도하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아니지, 그지? 설마 이건 아닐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정확히 작도해야 되는데, 작도하는 건 뭐냐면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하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는 이유 뭐냐면, 원의 중심이 만약에 여기 있다고 가정했을 때 임의의 선상 A를 지정한다고. 임의의 선상에 B를 지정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A서부터 B까지 가는 방법 중에 이렇게 원의 둘레를 타고, 원의 둘레를 타고서 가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호가 되는 거지, 그지? 근데 그냥 가지 않고 어떻게 하는가? 다이렉트로 연결하게 되면, 물론 얘를 지난 선이니까 할선 이건 뺄게 일단. 요거 이 선분을 뭐라 해? 현이라고 해, 현. 그럼 현하고 원의 중심하고 딱 연결하면 뭐가 돼? 얘도 반지름, 얘도 반지름이 될 거니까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고. 이해되겠어? 그럼 거꾸로 봐봐. 현에다 대고서 현에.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이 뭐가 돼? 이등변 삼각형. 옆에다 그려놓고 표시하는 거야. 꼭지각에다 밑변에 대고 수선에 발을 내리게 되면 밑변이 수직 이등분 되지? 그럼 거꾸로 하는 거야, 거꾸로. 여기에 중점을 딱 찍어. 중점 M을 찍는 거야. 이변의 길이하고 이변의 길이가 같아. 그러니까 선분 에이엠하고 선분 비엠이 같다는 얘기야. 중점을 찍어. 그리고 수직으로 쏘아 올린다고. 그럼 수직으로 쏘아 올리면 원의 중심을 무조건 지날 수밖에 없지. 그 논리가 외심이잖아. 외심 찾을 때 어떻게 돼? 삼각형 입장에서 얘 찾으면 얘는 현이지. 그 중점 딱 찍어. 여기를 엠 원이야. 그럼 수직으로 쏘아 올리면 어떻게 돼? 원의 중심을 지난다고. 근데 원의 중심을 지난다는 것만 알고 있지 어디를 지난지 모르는 거니까 한 번 더 해봐야겠지. 선분하고 선분이 만나면 교점이 생기는 거야. 그 교점은 어떻게 돼? 한 점이라고 내가 보장할 수 있잖아. 물론 외심에선 세 개를 다 해보지만 세 개를 다 해볼 필요가 없어. 두 개만 해보면 돼. 그럼 얘도 마찬가지. 여기도. 여기를 엠 투라 그러면 여기 여기 중점이라 그러면 무조건 얘가 어떻게 돼? 원의 중심 어딘가를 만날 수밖에 없다는 거야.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얘도 이쪽도 해보면은 여기를 이제 엠 쓰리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만나면 아, 작도가 됐구나 이렇게 얘기한다고.
근데 말이지, 삼각형에서는 이 변이 뭐가 되는 거야? 현이면서 삼각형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이 꼭지점이 이 한 곳에 요 현하고 요 현하고 만나지 않아도 어떻게 돼? 구할 수 있어. 그럼 실상 어떻게 되면 이 길이가 똑같은 현을 반대편에다 이렇게 딱 쭉 긋는 거야. 이 노란색 길이는 서로 같아. 개념적으로. 그럼 얘도 어떻게 돼? 얘마저도. 색깔을 맞춰야지. 깔맞춤. 요게 M이라 그러면 구분하기 위해서 엠 원이라고 그러고 엠 투라고 할 뿐이지만 어떻게 돼? 길이가 같은 건 매한가지지. 맞지? 그럼 얘도 개념상 어떻게 돼? 수직으로 이렇게 쭉 쏘아 올리면 조금 찌그러졌네. 응? 개념상 보면 그냥 봐. 개념상 이렇게 보면은 얘도 어딘가에 어떻게 돼? 원의 중심을 지날 거지. 얘도 어딘가에 원의 중심 지날 거지. 그때 교점이 어떻게 되는 거야? 원의 중심이라고 보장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물론 얘를 증명하는 방법은 간단한 거 뭐냐면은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지. 맞지? 그러면 요것도 반지름이고 요것도 반지름인데 그냥 요 부분만 봐봐. 여기 네 개 중에 두 개만 보면 돼. 그럼 얘도 반지름이고 얘도 반지름이고 어떻게 돼? 빗변 H 준 거지. 근데 빗변의 대각이 뭐가 되는 거야? 직각이 되는 거니까 R까지 준 거랑 마찬가지야. 이해됐지, 그지? 그럼 요 변의 길이랑 요 변의 길이가 어떻게 돼? 처음부터 같다고 놨지? 그러니까 알에이치 뭐가 되는 거야? S 합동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 길이하고 이 길이마저도 같아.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 원의 중심에서 현까지의 거리도 같다고. 대전제는 뭐냐면 같은 길이의 현일 때야. 이해되겠어? 그런데 원주각의 성질 중에 보면은 여기가 A일 때 중심각 하고가 이에이라고 이렇게 돼 있거든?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외심에서 배웠잖아. 삼각형 입장에서 이게 밑각이라 그러니까 밑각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떻게 돼? 중심각하고 원주각이지, 그지? 원주각. 아직 원주각의 정의는 안 했지만 얘를 그냥 원주각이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하니까 원주각을 일단 받아들이면 얘하고 얘는 어떻게 돼? 두 배 차이가 나는 거야. 중심각하고 여기는 어떻게 돼? 당연히 절반 차이가 나겠지. 그럼 여기를 A라 그러면 여기는 이분의 일 A가 된다고. 지금 이런 얘기를 할 거란 얘기야. 그럼 이등변 삼각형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외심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지. 그럼 외심 때는 어떻게 설명했고 원주각 때는 어떻게 설명했지? 그 차이점을 보면 어떻게 돼? 공부할 양이 확 준다고. 외심은 물론 삼각형 입장에서 얘기한 거고 원주각이라는 건 원 입장에서 얘기하는 거야. 근데 이제 한 가지 좀 생각해 줘야 될 거는 이 다시 이를 공부할 때 변의 중심, 그지? 변의 중점에서 수직으로 쏘아 올리면 외심이 만난다라는 걸 이게 깔고 왔잖아, 전제로. 근데 그게 왜 그런지를 삼 다시 이 과정에서든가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작업을 갖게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시겠어?